선생님 거기 보면은 여기 재고량에 숫자 써져 있잖아요.
네.
쓰는 거 아니에요. 계산해서 넣을 거라. 여기, 여기 재고량 비율도 쓰는 거 아니고요.
재고량만? 네.
거기 강북점 아래에 합계란 있죠.
네.
그것도 쓰는 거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앞에다가 저도 쓸 거니까 보고 쓰세요. 요렇게까지만 쓸게요. 재고량 비율 열너비 좁으니까 열너비 좀 넓혀주세요. 랑 색깔을 넣어봅시다. 테두리랑 색깔. 일단은 표가요, 재고량 비율까지 써져 있잖아요. 아니, 다시 F열까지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요 비 이부터 에프 이까지 병합을 해줄 거예요. 비이부터 에프 이 블럭을 잡고 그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셀 스타일이라고 있죠. 셀 스타일을 클릭하고, 자, 그 다음에 제목 이 정도
선생님 잠깐 질문. 그냥 셀을 병합하면 왼쪽에 값만 남고 나머지 박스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한번 눌러보세요.
클릭?
네. 지워지죠?
네.
블럭을 어떻게 잡았어요?
앞에서부터 비 이.
들어가야 다른 셀을 클릭하시면 보이고요. 선택이 돼 있어서 안 보이고. 자, 비 사부터 에프 구까지 블럭 잡아주시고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 테두리 오른쪽에 화, 화살표 모든 테두리 했나요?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춤 눌러줄게요. 자, 그 다음에 비 사부터 에프 사까지 블럭을 잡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셀 스타일에 눌러서 색깔 원하는 거 아무거나 넣어줄게요.
됐어요? 자, 마지막으로 숫자에다가 쉼표 스타일 넣어줄게요. 씨오부터 에프 구까지 블럭을 잡고, 자, 그리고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 넣어줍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계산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어제 그 수식을 조금 보고 왔으면 좋겠다고 알고 넘어갑시다. 좀 보고 오세요 했었잖아요.
네.
음. 자, 우리가 계산식을 쓸 때 다음처럼 쓰죠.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식으로 계산식을 쓰게 되죠. 이때 엑셀은 요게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는이 먼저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엔터를 치면 그 셀 안에 값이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엑셀에서 수식을 쓴다 하면은 무조건 는 먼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뒤에 이제 함수를 배울 건데요. 함수도 수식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뒤에 이제 는 뒤에 함수의 이름, 명칭이 들어가게 되고 가로가 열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로 안에는 인수라는 아이가 들어가거든요. 자, 요 인수가 그럼 뭐냐? 인수가 값이 될 수도 있고 숫자가 될 수도 있고요. 글자가 될 수도 있고 텍스트. 그리고 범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는 인수 종류가 생각보다 되게 많고 함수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하는 아이는 범위입니다. 범위. 이건 좀 이따 설명하죠.
자, 다음처럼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는데 직접 사용자가 입력을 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자, 뒤에 보면은 빼기 비오 빼기 칠 이런 식으로 직접 쓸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 자, 비오는 셀 이름이죠. 칠은 그냥 쓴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셀을 불러와서 계산을 할 수도 있고 직접 사용자가 입력해서도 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대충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함수는 일단 건너뛰고 요거 수식을 입력을 할 때 키보드에 더하기와 빼기는 있어요. 요게 더하기고 요게 빼기고요. 그럼 곱하기는 어딨냐? 자, 곱하기는 별이 곱하기입니다. 어. 자, 그리고 빼기는 슬래시가, 아니, 빼기가 아니고 <laughs> 나누기는 슬래시가 나누기예요. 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자, 이거는 좀 자주 쓰다 보니까 선생님 키보드의 오른쪽 끝에 한번 보세요. 키보드의 오른쪽 끝에 한번 보세요. 자, 끝에 보시면 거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계산기 자판이라고 합니다. 자, 거기 숫자 자판에 보면 엔터키도 거기 있고요. 점 찍는 것도 거기 있어요. 찾으셨나요? 음. 그다음. 자, 그러면 요거 피, 연산자를 이용해서 저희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재고량 이 오 셀에다가 클릭을 하고요. 재고량 이 오 셀에다가 클릭을 하고요. 했나요? 는하고 너무 자, 입고량에서 출고량을 뺄 거예요. 자, 입고량 씨 오에다가 클릭. 씨 오에 클릭. 했나요? 자, 는 어, 어, 그 영 옆에.
눈이 어디죠? 아, 네.
숫자 영 옆에. 네. 자, 는하고, 자, 그 다음에 입고량을 뺄 건데, 입고량이 백구십팔이잖아요. 직접 이렇게 백구십팔이라고 쓰셔도 되긴 하지만, 써져 있는 셀을 그냥 불러와서 계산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씨 오를 클릭을 합니다.
쓰는 게 아니고 씨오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씨오가 써져요. 자, 그 다음에 빼기를 쓸 건데요. 키보드에서 빼기 찾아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출고량 디오를 클릭을 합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엔터를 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십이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됐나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수식을 쓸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뭐부터? 는부터. 는 쓰고요. 자, 그 다음에 강서점의 입고량 어디 셀에 써져 있어요?
C U C.
씨육에 써져 있죠. 그래서 씨육을 쓰는 게 아니고 씨육을 클릭을 하면 돼요. 씨육을 클릭을 하고 했나요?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출고량 디육. 자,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이십삼이라고 계산돼서 나오죠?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군 계산기 두드리랑 별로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엑셀에 자동 채우기라는 기능이 있죠. 자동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계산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된 요거 이십삼 클릭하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가 검정 색깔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죠. 그 상태로 아래로 드래그. 자, 그러면 다음처럼 이렇게 나머지도 계산돼서 나와요. 자, 왜 이런 식으로 계산이 자동으로 되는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십칠 셀에다 클릭해 보세요, 선생님. 이십칠에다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럼 위에 수식 입력줄에 수식이 보이죠?
네.
행번호가 어떻게 돼요? 칠로 바뀌었죠? 어. 그 다음 거는 팔로 바뀌었을 거예요. 자동 채우기를 하게 되면 행의 번호가 자동으로 하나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반대로 오른쪽으로 자동 채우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열 번호가 자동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음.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재고량 비율 한번 구해봅시다. 에프 오 셀에다가. 자, 비율을 구하는 방법은, 아, 총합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합계 먼저 구해봅시다. 자, 여기 씨 구에다가 클릭할게요. 씨 구에 클릭. 자, 그러면은 수식 쓸 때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거 뭐부터? 는부터. 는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씨오 클릭. 그리고 더하기 쓰고 씨오 클릭. 그 다음에 더하기 쓰고 씨 칠 클릭, 더하기 쓰고 씨 팔. 했나요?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육백구십칠 나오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계산된 셀인 씨 구 셀을 클릭을 하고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서 채워줍니다. 하셨나요? 자, 그러면 나머지 다 계산돼서 나와요. 자, 근데요, 선생님, 지금 더하기 해서 알겠지만은 이것보다 양이 많으면 언제 다 일일이 더하기를 쓰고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있는 게 함수예요. 자, 지금 계산한 거 블럭 잡고 delete 키 눌러서 지워줄게요. 글자만 지울 때는 delete 키 하시면 돼요. 어디 갔어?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씨 구에다가 클릭하고요. 자, 그리고 위에 상단의 메뉴 수식 클릭할게요. 수식 눌렀나요? 자, 그 다음에 앞에서 두 번째에 보면 자동합계라고 있어요. 있나요? 자, 자동합계 그림 눌러줍니다. 위에 거.
눌렀나요? 자, 그러면은 는 sum 씨오 땡땡 씨 팔이 나와요. 자, 여기에서 땡땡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땡땡은 무슨 뜻을 갖게 된다고?
어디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뜻을 갖게 돼요. 그래서 지금 잘 보면 여기 씨 오부터 씨 팔까지가 빼글빼글빼글 돌아가고 있을 거예요. 요 범위에 있는 거는 sum, sum이 더한다거든요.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엔터 눌러줄게요. 훨씬 쉽죠? 자, 그럼 육백구십칠 나오나요?
네.
자, 클릭하고 채우기 핸들에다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나머지도 총값 다 계산해서 넣을 수 있어요. 그런가요? 자, 그러면 우리 비율 한번 구해봅시다. 비율. 자, 비율을 계산하는 방법은 총합에서 재고량 비율을 구하는 방법은 어, 재고량에서 총 재고량을 나누면 비율이 된대요. 왜 이렇게 계산하는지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수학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릅니다. 어, 이러면 비율이 나온대. 준비됐어요? 자, 에프 오 셀에다가 클릭을 하고 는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오 셀을 클릭을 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슬래시. 슬래시가 나누기죠. 자, 그리고 총 재고량이 어디 써 있어요? 이게 총합이니까 이 구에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를 클릭을 합니다. 했나요? 그리고 엔터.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에프 오 셀을 클릭을 하고 비율은 백분율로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홈에 가서 표시 형식에 여기 백분율 스타일이라고 있거든요. 백분율 스타일 눌러줄게요.
됐나요? 자, 그럼 팔 퍼센트 나와요?
네.
음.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자동 채우기를 해볼 건데요. 나머지도 이제 계산해서 넣어야 되니까. 근데 자동 채우기에서 넣으면 백 퍼센트 오류가 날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클릭을 하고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 올려놓고 쭉 드래그. 자, 그러면 이상한 값 나오죠, 선생님.
네.
자, 이게 왜 오류가 나는지를 볼 건데 에프 육 셀에다가 한번 클릭해 보세요. 했나요?
네.
자, 그리고 위에 수식 입력줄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이,
이십육 나누기 이십으로 나오죠. 이십은 여기, 여기. 자동 채우기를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하나씩 행의 번호가 위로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동 채우기를 했을 때 행번호가 하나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다음 걸랑 나눠서 값이 오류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계속 총 재고량이 이구랑 나눠야 되죠.
네.
요 다음 것도 요 이구랑 나눠야 되고, 그러니까 이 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 고정을 시켜줘야 돼. 자, 그게 상대참조, 절대참조입니다. 원래 셀 이름 쓰실 때요, 다음과 같이 써요. 요 상태가 상대참조라고 해요. 뭐라 한다고요?
네.
어, 상대참조. 자, 근데 다음처럼 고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를 절대참조라고 합니다. 뭐라 한다고요?
절대
절대참조. 자, 그럼 그 두 개 사이가 차이가 어떠냐? 앞에 이렇게 달러가 붙으면 절대참조가 들어가요. 달러가 고정이란 뜻을 갖게 됩니다. 달러가 무슨 뜻을 갖는다고?
고정.
고정. 자, 그리고 절대참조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혼합참조라는 아이도 있어요. A 달러 일. 자, 이런 식으로 달러가 또 붙어. 하나만 붙는 거.
자, 그러면 선생님 달러가 고정이라는 뜻을 갖게 된다 그랬죠? 얘 행번호에 앞쪽에 붙었잖아요. 일이 행번호잖아. 행번호의 앞쪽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혼합참조 중에 요거는 행고정이 돼요. 그래서 요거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를 아래로 하면 행의 번호가 고정인데 옆으로 오른쪽으로 하면 열번호가 바뀌어요. 자, 반대로 얘는 열번호의 앞쪽에 붙었죠. 그래서 요거는 혼합참조 중에 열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 방향으로 자동 채우기를 하면 행번호가 바뀌는데 오른쪽 방향으로 자동 채우기를 하면 열번호가 바뀌지 않아요. 요거 네 개 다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이때 요 달러를 손으로 직접 쓰는 게 아니고 단축키가 있습니다. 키보드에 보시면 에프 일부터 에프 십이까지 써져 있는 거 있죠? 거기에 에프 사. 에프 사 키를 누르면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요. 혼, 상대 참조일 때 에프 사를 누르면 절대 참조로 바뀌고, 절대 참조일 때 에프 사를 누르면 혼합 참조로 바뀌고 행고정, 또 누르면 열고정으로 바뀌고, 또 누르면 다시 상대 참조로 돌아옵니다. 계속 빼글빼글빼글. 자, 여기까지 이해했나요? 자, 그러면은 식을 그럼 수정해 볼게요. 여기 에프 오 셀에 클릭해서 delete 키 눌러서 지워주세요. 이거 다 지울게요. 써져 있는 거. 써져 있는 거 다 지울게요. 다 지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에프 오 셀에다가 클릭하고 에프 오 셀에 클릭 했나요? 자, 그 다음에 는하고, 자, 그리고 재고량 이 오 셀 클릭, 재고량 이 오 셀 클릭, 그 다음에 슬래시 나누기 했나요? 자, 그리고 이 구 셀 클릭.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구가 바뀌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키보드에서 에프 사를 한번 눌러줍니다. 키보드에서 에프 사를 한번 눌러줍니다.
눌렀어요? 음. 자, 그러면 이 앞에 달러값, 구 앞에 달러값이 딱 붙어요. 그런가요? 자, 그리고 엔터. 자, 그럼 팔 퍼센트 계산돼서 나오죠? 요거 클릭하고
안, 안 나와요.
여기 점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가 검정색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면 아래로 드래그. 그러면 나머지도 다 몇, 몇 프로 차지하는지 계산돼서 나옵니다. 주세요.
이, 이,
수업할 때 딴짓하세요. 수업할 때 딴짓하세요. 비율이니까 백분율 스타일 누르자 그랬잖아요.
음,
네?
예. 뭐, 뭐, 뭐,
이거 자, 그러면 다음처럼 계산돼서 나오죠? 음. 자, 요런 식으로 수식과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어렵진 않으시죠? 저희 요거 뒤에 연습 문제 하나만 더 쓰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가질게요. 아래쪽에 더하기 눌러서 시트 추가하시고요. 교재 페이지 칠십구 페이지에 보면 지점별 전기밥솥 판매량 있어요. 그거 작성해 줄게요. 자, 역시 선생님 판매량 부분 쓰지 마세요. 판매량의 숫자 부분. 헷갈리시면 앞에 보고 쓰세요.